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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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여섯, 열일곱, 열, 열, 스물하나, 스물하나, 스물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힘들어.
자, 여기가 어, 내가 직접 작업하는 곳입니다. 예. 어, 이건 피씨와 노트북, 예, 그리고 어, 여기는 음, 링 라이트죠. 링 라이트. 그리고 요거는 예, 마이크입니다. 예, 그리고 어, 이렇게 방송 장비를 갖추고 있고요. 예, 보자면 여기는 웹캠이죠. 예, 이쪽은 액션캠. 이런 식으로 지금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꽃이 피는 아름다운 경치를 구경할 수 있고요. 예.